그래서 제일 힘들어하는 게 근골격계 질환들이세요.
아,
그래서 되게 이제 아주 힘들 때는 왜 그 맨날 얘기하는 뼈 주사 맞는다 그러는 거, 나 그거 희한해 참.
맞아요.
그거 이제 맞고 오고 링겔 같은 거는 많이 맞으시고 힘드니까.
응. 어,
어, 그래서 그런 건 뭐 제가 너무 많이 얘기를 해갖고 이제.
아니, <laughs>
어, 음, 그, 그래서 대부분 어디 염증이 있고, 그 어깨 아프고, 그 팔목 아프고, 이런 거는 거의 기본이세요.
네. 어,
음, 그, 그래서 이런 걸 어디 가서 치료를 할 수도 없고, 치료를 하면은 뭐 낫질 않으니까.
네. 음,
그래서 저희가 그, 그 작업 동선을 조사한 적이 있었어요, 옛날에.
네, 네,
그래서 몇 작업 동선을 해서 한번 작업을 예를 들어서 설거지할 땐 어떻게 서서 몇 정도가 좋다 이런 걸 쭉 하려고 했다가 엔지오 자체에서 힘들잖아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저는 이분들이 가진 근골격계 질환이 이천십오 년 조사에서는 그 일반 여성 노동자보다 돌봄 전체 노동자보다 높게 나왔어요.
네.
그렇게 비교를 했고, 이거는 농업 여성들 있죠.
어, 네, 네.
예, 거기랑 비슷한 걸로 나왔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것들은 되게 심각한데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더욱더 심각해진다고 보는데 맞는 프로그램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네, 네.